네, 스마트팜 시공 현장입니다. 스마트 축사 환경 감시 장치, 스마트팜 시공을 이틀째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돼지 사육이 한 4만 마리, 4만 마리 정도 가능한 곳이고, 1층과 2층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보다시피 이게 온도와 전류, 온도와 전류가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에서 다 확인이 제어가 가능합니다. 한 4만 마리 정도 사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전이 났는지 안 났는지, 그 다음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, 그 다음 온도까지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고 제어도 할 수 있는 스마트팜. 구글에서 리모트 팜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어플도 설치 가능하고 쉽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이렌도 있죠. 사이렌으로 이상시 바로 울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축사 현장입니다. 스마트팜 축사 현장. 굉장히 크죠. 굉장히 큽니다. 자, 컨트롤러 박스가 총 28개, 28개 정도, 설치가 됩니다. 지금 현재 한 이틀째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각 룸마다 설치가 되고 제어까지 다 되는 곳입니다. 이거는